미세먼지를 잡아먹는 식물 파키라입니다. 파키라는 이파리 모양이 별 모양으로 생겼어요. 그래서 다섯 개의 이파리가 하나에 모여가지고 만들어져 있는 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파키라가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그런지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저는 요렇게 세 개의 밑둥이 모여져 있는 이 화분 포트를 만 이천 원 주고 사왔습니다. 파키라는 다른 관엽수랑 키우는 방법이 같아요. 그래서 물 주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파키라를 키울 때 가장 중요한 건 역시 물주기입니다. 다른 식물들과 마찬가지로 겉흙이 말랐을 때 물을 주거든요. 그런데 이제 확인하는 방법이 손가락으로 겉흙을 꾹꾹 찔러가지고 수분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그래도 파키라는 키우는 그 물 관리하는 것이 쉬운 식물이니까 편하게 물을 주셔도 돼요. 어떤 식물들은 물이 이제 많아지면은 바로 반응을 보이는 식물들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과습 상태로 며칠 한참 지나서야 반응이 나오는 식물들도 있는데, 음, 파키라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겉흙이 말랐을 때만 물을 줘도 문제없이 잘 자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파키라는 물기둥 역할을 하는 굵은 줄기가 있기 때문에 다른 식물들보다는 조금 여유롭게 생각하시고 물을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파키라는 크든 작든 물기둥 역할을 하는 그 줄기에서 작은 줄기들이 올라와서 자라거든요. 그런데 오래돼, 오래 키우다 보면 이 줄기가 엄청 길어지고 휘, 휘어지거나 이런 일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럼 그럴 때 그 오래된 줄기들을 잘라줍니다. 그리고 잘라주면은 그 남아있는 밑둥에서 작은 새잎들이 다시 올라오게 됩니다. 저는 아직 한 번도 잘라본 적은 없는데 사올 때부터 많이 잘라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잘린 부분 옆부분에서 새로운 줄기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파키라가 최근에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미세먼지 제거 능력 때문이죠. 저는 기본적으로 그런 말들을 믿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점점 자라는 모습도 보고 하니까 어, 기분이 좋아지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저는 다른 식물들보다는 관엽식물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뭐 창문을 열어준다거나 뭐 햇빛을 봐야 한다거나 그런 조건이 없어도 잘 자라기 때문인데, 파키라는 제가 아직 오래 기다려, 오래 길러보진 않았는데 그래도 잘 자라는 모습이 아주 좋더라고요. 그리고 예민하거나 뭐 까다로운 모습이 거의 없었습니다. 파키라가 원래 살던 곳은 그 아메리카 지역의 이제 따뜻한 카리브해 인근 그쪽이거든요. 근데 그쪽 식물들이 대부분 그 겨울에는 잘 버티지를 못해요. 그래서 월동할 때는 꼭 실내에 들이셔야 되고, 어, 그 외에 다른 조건들은 키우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미세먼지 잡아먹는 식물 파키라 였습니다. 감사합니다.